자, 안녕하세요. 여기는 에코파워팩입니다. 앞에 저희 에코파워팩에서 납품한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 현대 포레스트 캠핑카가 잠시 들어왔는데요. 굉장히 멋진 포레스트 캠핑카. 지금 뒤쪽을 확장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뒤쪽을 이렇게 확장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이쪽 뒤에 원래는 카바가 전체 이쪽 카바와 저쪽이 전체가 다 카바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피스를 지금 피스 푸는 거 보이시죠? 이게 피스를 다 풀어 가지고 일단 카바를 떼어냈고요. 여기 지금 익스트림 파워팩, 저희 에코파워팩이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네요. 자, 지금 순정으로 지금 현대에서 출고된 차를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순정으로 200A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C택 충전기가 AC 충전기와 DC 충전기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APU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릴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온수기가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무시동 히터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익스트림 파워팩 100A짜리 두 개를 포레스트 캠핑카 차량에 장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자, 이제 실내를 들어왔고요. 위에가 벙커베드고, 우측이 이제 TV가 있고요. 화장실 겸 샤워 시설 되어 있고, 앞에는 조리대, 그리고 뒤에는 이제 벙커베드를 확장한 침실, 그리고 이제 컨트롤 패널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는데 44.9A를 먹고요. 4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다 터치입니다. 다 터치. 조명 어디를 끄고 킬 거냐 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다 터치로 되어 있고, 이렇게 몇 암페어를 먹는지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에어컨은 DC 에어컨, 도메틱 DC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천장에는 맥스팬이 달려 있습니다. 굉장히 시원한데요.
도메틱 에어컨이 달려있고 굉장히 시원한 편이고요. 40A, 뭐 캐리어 에어컨이나 국내 국산 에어컨하고 비슷한 그런 종류의 제품이네요. 지금 또 48A 변동이 좀 있네요. 48A 하니까 예상 사용시간이 3시간으로 나오고요. 자, 이렇게 해서 포레스트 캠핑카를 보여드렸습니다. 아, 정면에 전자레인지가 있네요. 이상입니다.